안녕하세요. 사공인테리어 임 실장입니다. 살던 집을 혹은 새로 이사갈 집의 인테리어를 계획하면서 어디를 어떻게 얼마큼 공사를 해야 할지 감을 못 잡으신 적 있으실 텐데요. 저희 사공인테리어가 공사 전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어디를 어떻게 계획하고 공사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일 궁금해하시는 공사 금액까지 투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과천시에 위치한 래미안 에코팰리스 47평형 인테리어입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수납장을 열어보니 분배기가 있는데요. 상태가 나쁘지 않아 필름 리폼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천장에 조명등 박스가 지저분해서 철거 후 다시 평평하게 작업하기로 합니다. 전실에서 보이는 창호 바닥 모두 교체해줍니다. 전실을 지나면 현관이 보이는데요. 먼저 신발을 신어야 할 공간에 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신발장에서 신발을 들고 전실까지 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전실과 현관을 한바닥으로 통일시켜주기 위해 기존에 높여 있었던 마루바닥이랑 신발장을 철거하기로 합니다. 신발장 맞은편에 있는 거울도 철거합니다. 기존 전실과 현관을 분리하던 중문을 철거해주고 더 넓어질 현관에 맞춰 새로운 위치에 중문을 설치하기로 합니다. 현관을 지나 복도로 들어서면 진한 나무톤의 몰딩과 마루가 보입니다. 모두 철거해서 새롭게 시공하기로 합니다. 거실로 들어서면 넓은 평수에서 느낄 수 있는 여유를 망치고 있는 요소가 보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우물천장을 없애주고 TV벽과 콘솔 쪽의 나무들을 철거하기로 합니다. 샤시 방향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할 예정인데요. 신축 아파트가 아니거나 고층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아파트는 천장이 낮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천장에 매립하려면 18cm 공간이 필요한데요. 조명을 뜯어서 확인해보니 8cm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등박스를 설치해야 시공이 가능하니 10cm 등박스를 시공하기로 합니다. 거실이랑 베란다를 이어주는 문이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단열 효과가 좋은 터닝 도어로 교체하기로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도어트리 우측 TV art wall과 왼쪽 벽이 서로 물려 있으면 같이 철거해줘야 합니다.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입구방은 창호 바닥 몰딩, 도배 등 모두 교체해 주기로 합니다. 날개벽의 나무는 철거하고 깔끔하게 도배로 시공하기로 합니다. 각 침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합니다. 입구 좌측방과 후면방도 동일하게 진행하기로 하고 수납장, 붙박이장 모두 새롭게 교체하기로 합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을 새로 설치하기로 합니다. 안방에서 드레스룸으로 이어지는 곳이 큰 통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부분적으로 막아주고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서 소음과 빛으로부터 공간을 분리해 주기로 합니다. 드레스룸에 있었던 기존의 파우더장과 붙박이장도 같이 철거합니다. 그래서 큰 방의 붙박이장과 이어지도록 구성합니다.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먼저 안방 욕실입니다.
드레스룸을 지나면 우중충한 욕실이 보이는데요. 사용감이 있어 모두 철거하고 새롭게 시공하기로 합니다. 공용욕실도 모두 철거하고 욕조는 사용하신다고 하셔 새롭게 시공하기로 합니다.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방을 가리는 긴 벽이 있는데요. 벽 전체를 철거해서 주방을 환하게 대면형으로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옆면은 철거가 가능하지만 복도 쪽 벽은 내력벽이라 철거가 불가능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기존 내력벽을 유지하면서 싱크대를 구성해 봐야겠습니다. 이쪽 벽이 애매하게 돌출되어 있어서 싱크대가 튀어나와 보입니다. 싱크대 하부장을 연장해서 더 넓고 세련되게 디자인해준다면 이렇게 깊이감 있고 웅장한 싱크대를 가진 공간이 탄생합니다. 싱크대는 완성된 사진을 보셨듯이 기존에 있었던 키 큰 장을 없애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배치하여 동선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다이닝 공간에는 기존 문틀이 공간 분리만 시켜주는데요. 이를 없애고 넓게 사용해도 되지만 좀 더 특별한 공간을 위해 아치 형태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로 이동하겠습니다. 주방 쪽 베란다는 기존에 있었던 선반을 철거하기로 하고 탄성코트와 바닥에 타일을 새롭게 시공하기로 합니다. 앞베란다는 기존에 화단이 있었는데요. 이를 철거해주고 넓게 사용하기로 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수납장은 필름으로만 리폼해도 창고로 사용하기에 양호할 듯합니다. 지금까지 현장을 보면서 어떻게 공사를 진행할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계획을 하고 공사 준비를 합니다. 꼼꼼하게 계획할수록 공사 중 발생하는 다양한 변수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날입니다. 기존에 있던 싱크대와 신발장 철거를 하고 마루 철거와 바닥 샌딩도 같이 진행했습니다. 둘째 날 본격적인 철거입니다. 먼저 소음이 적게 발생하는 몰딩과 문짝 같은 목대류와 욕실에 있는 변기와 세면기 같은 도기류 등을 계획한 대로 철거해줍니다. 이제 본격적인 소음이 발생하는 욕실 바닥 타일이랑 벽 타일들을 철거하고 방수 작업도 철저히 진행합니다. 앞베란다의 화단을 철거해주고 방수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공사에 필요한 자재인 모래와 시멘트 등도 현장에 올려놓습니다. 세 번째 날 창호 공사입니다. 샤시는 LX하우시스 슈퍼세이브 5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단열 성능을 높이기 위해 외부 창 전체 슈퍼로이 유리로 적용했습니다. 먼저 기존 샤시를 철거하고 새로 시공할 샤시를 1층에서 사다리차로 올려줍니다. 샤시를 철거하다 보니 기존 샤시에 물려있던 벽체가 같이 뜯어졌는데요. 뜯어진 벽체를 그대로 다시 시공할 수도 있지만 기존 벽체 단열이 너무 엉망이었습니다. 고객님께 말씀드리니 추가 비용을 지불하고 단열 공사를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이 목공사 때 단열 공사가 들어가야 하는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새로운 샤시를 시공할 땐 수직 수평을 잘 맞추고 각종 보강 철물들과 폼을 꼼꼼히 싸주면서 시공해야 합니다. 샤시 아랫부분을 사춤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작업하기 전에 이렇게 단열재를 꼭 넣고 덮어줘야 합니다. 네 번째 날은 전기배선이랑 시스템 에어컨 선배관 설비 작업입니다. 전기배선 작업은 기존에 계획한 대로 이렇게 전선을 해당 위치에 시공해줍니다. 다섯째 날 목공사입니다.
기존에 계획한 것보다 단열 공사가 추가되었습니다. 목공반장님과 얘기해서 작업자들을 추가로 섭외하기로 합니다. 각 확장부 쪽의 단열 공사를 기존의 틀 안에서 최대한 꼼꼼하게 작업해줍니다. 꼭 폼을 꼼꼼히 싸줘야 단열의 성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 자리에 등박스를 만드는데요. 고객님께서 간접등을 원치 않으시기에 최대한 얇게 만들고 다운라이트만 넣기로 합니다. 거실 우물천장과 TV벽 위치 이동하면서 벽면 맞춤 작업, 그리고 기존 일반 문틀에서 12mm 엣지 문선 리폼 작업, 각 욕실의 문틀 제작 등을 해줍니다. 전실 쪽도 천장 단조와 벽체의 석고보드도 시공해줍니다. 주방 쪽은 싱크대 상부장에 간접등을 넣기 위한 합판 보강을 해주고 아치형 문틀도 작업해주고 마지막으로 천장에 마이너스 몰딩을 시공하면 목공사는 끝이 납니다. 공정이 끝날 때 꼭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해줘야 다음 공정 때 작업 효율이 높아집니다. 공사 중간중간 욕실 방수층에 양생이 잘 되도록 물을 꼭 뿌려주어야 균열이 안 가고 오래갑니다. 10번째 날 필름 공사입니다. 필름 공사는 기초 작업이 정말 중요합니다. 퍼티 작업과 샌딩을 꼼꼼히 해주고 정확하게 재단해서 필름 시공할 곳에 프라이머를 바르고 붙여줍니다. 욕실 도어를 제외한 각 방의 도어들도 필름 리폼이기에 같이 작업해줍니다. 12번째 날 타일 공사입니다. 타일 자재들은 전날에 미리 준비해놔야 합니다. 타일은 종류에 따라서 금액이 다양하지만 인건비는 상당히 비싼데요. 꼭 사전에 계획한 대로 시공될 수 있도록 타일 반장님과 꼼꼼히 이야기를 합니다. 공용 욕실은 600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고 안방 욕실은 600에 300 도기질 타일을 시공하기로 했습니다. 두 곳 다 떠바리 공법으로 시공해줍니다. 이렇게 클립을 사용해줘야 평평하게 시공됩니다. 현관은 1200에 600 사이즈의 큰 타일을 시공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전실이랑 현관 바닥차가 심해서 미장을 해주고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이렇게 시공이 다 된다면 이음새가 적어 큰 타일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앞베란다와 뒷베란다는 심플한 300각 자기질 타일로 시공해줍니다. 앞베란다에 화단이 없으니 정말 넓어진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 바닥 타일과 줄눈 작업을 하면 타일 공사는 끝이 납니다. 15째 날 도장이랑 욕실 도기류 화돔 세팅 공사입니다. 욕실에 세면기와 변기, 액세서리 등을 시공할 위치에 타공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포세린 타일은 타공이 오래 걸리고 드릴날을 자주 교체해줘야 해서 시공비도 올라갑니다. 세면기와 변기 설치를 마무리하고 천장에 평돔까지 설치해주면 욕실 공사가 끝납니다. 욕실 천장에는 온풍 기능이 있는 힘펠의 휴젠트 제품도 설치해줍니다. 도장 공사는 베란다의 세라믹 탄성 코트를 진행했는데요. 이렇게 보양 작업을 하고 틈새와 이음새 부분도 꼼꼼히 실리콘이랑 퍼티를 이용해서 작업해줍니다. 이후 도장 공사를 마무리하고 조명까지 시공된다면 이렇게 깔끔한 베란다가 완성됩니다. 16째 날 도배 공사입니다. LX 실크 도배지 디아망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도배는 집안의 모든 공간을 시공하는 만큼 도배하기 전에 현장에 있는 폐자재와 기타 마감재들을 모두 치워놔야 합니다.
도배하기 전 이음새가 벌어지거나 거친 면이 있는 곳은 이렇게 퍼티 작업과 뱅뱅이 등 각종 부자재들을 사용해서 초배지 공사를 해줍니다. 17번째 날 도배와 조명공사입니다. 조명공사는 도배 마지막 날에 같이 작업할 수도 있는데요. 천장에 실크 도배지가 시공이 되면 다운라이트를 바로 시공할 수 있습니다. 18번째 날 가구공사와 조명 마감공사입니다. 가구는 LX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새로 시공한 도배지에 상처나지 않게 보양제로 덮어주고 가구 자재들을 양중합니다. 가구 공사할 때도 이렇게 많은 공간을 필요로 하는데요. 같은 날 조명 시공이 있으면 가구 작업대에 겹치는 곳은 전날 미리 작업을 해줍니다. 현장에서 필요한 재단과 조립을 하면 멋진 싱크대와 붙박이장, 신발장의 시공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가구까지 시공이 끝난다면 공사가 거진 끝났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19번째 날 바닥공사인 강마루입니다. 마루는 바닥을 깔끔하게 청소한 후 시공하는데요. 고객님의 애완견이 관절이 안 좋아서 미끄럼에 강한 한솔 팻마루를 시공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팻마루와 걸레받이까지 꼼꼼히 시공해서 마루 공사가 끝났습니다. 20번째 날 마지막 마감 공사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와 현관의 원슬라이딩 중문, 드레스룸의 파우더장까지 설치하면 모든 공정이 끝나는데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마감이 안 된 곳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그럼 제일 궁금해하시는 지금까지의 금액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